안녕하세요, 민트이랑입니다. 오늘은 얘가 민트이랑이라고 해주세요. 안녕하세요, 민트이랑입니다. 안 되겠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, 민트이랑입니다. 오늘은 재밌는 물건으로 시작할 건데요. 오늘은 장난감을 가지고 오겠습니다. 가지고 오기는 너무 힘들어서 그냥 여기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으차. 짜잔! 구슬 아이스크림 메이커예요. 어머, 죄송합니다. 구슬 아이스크림 메이커예요. 정말 예쁘죠? 히히. <clears throat> 이건 저 생일 선물로 누가 사준 건데요. 이거 내 생일 찾아서 이거 봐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고요. <clears throat> 그러면 이거 시작합니다. 오늘은 못하고요. 구슬아이스크림 메이커 2에서 만나요. 안녕.